만약에 그림을 그렸는데 이게 양쪽으로 사이드에 조금 공간이 많이 남는다 하신 분들은 뭐 좀 많이 그려주세요. 이렇게 나무 같은 거나 이런 거 그려줘서
나무 못 그려요.
이렇게 채울 수가 있어. 너무 허전한 부분은. 아니, 많이 남으신 분만 가득 차시
남았단 말이에요.
<laughs> 하지 마세요, 그러면.
나무 그림 많아요.
나무 있으면 예뻐요.
자, 그 다음에 위로 전봇대. 이 전봇대 되게 중요하거든요. 전봇대는 이렇게 수직으로 쭉 그어주세요. 너무 두껍지 않게요. 이게 전봇대 그릴 때는 이 전봇대가 전기줄이 막 이렇게 많이 감겨 있어요. 그리고 전기줄이 매달려 있는 거. 그리고 저 뒤에다도 전봇대 하나 해주고 이쪽에도 이렇게 작은 거 하나 해줄게요. 이거를 왜 해주냐면은 이 전기줄이 이렇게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여기서도 전기줄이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된 게 있고, 또 이런 데서도 이렇게 연결된 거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 길게 이렇게 연결. 이게 꼭 여기서 이렇게 가면 좀 긋기 힘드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그어줘도 돼요. 그러면은 다 된 것 같은데요. 이 전봇대는 이렇게 하고, 제주도가 고향이신 분 안 계신가요? 지금 담에 이렇게 막대기로 해가지고 줄로 이렇게 묶어 놓은 게 있어요. 이게 보이나요?
네.
이게 뭔지 아세요?
돌 떨어지지 말라고.
아, 돌 떨어지지 말라고?
돌담 무너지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
몰라요. 그냥 막 얘기하는 거죠.
그런 것 같아. 이게 지금 이렇게 있으면 이 뒤편에 뭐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뒤편에
흙을 이렇게 이렇게.
나중에 한번 인터넷에서 찾아와 보세요. 이게 뭔지. 자, 그 다음에 돌담을 그릴게요. 잘 보세요. 제가 이렇게 돌담의 외곽 라인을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이렇게 그려놨어요. 자, 이렇게 꾸불꾸불한 거 하나가 이게 돌이 하나 있어요. 돌은 너무 이렇게 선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지 말고, 제주도 돌담이, 돌이 무슨 돌이에요?
현무암. 현무암.
까만 현무암이죠. 현무암 보면 화산암이라 이렇게 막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어요. 그럼 보면은 돌이 이렇게 대리석처럼 반듯반듯하지 않고 막 이렇게 좀 이렇게 꾸불꾸불해, 이렇게 동글동글. 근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그리면 돌이 되게 멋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커다란 돌을 작게 축소해서 그림으로 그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미세한 꾸불꾸불한 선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각을 주어서 모양을 나타낸다. 각을 줘서 이렇게 나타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는데, 자, 우리가 돌담을 어느 정도 높이까지 할 거라고 살짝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네.
거기까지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맨 밑에는 선을 긋지 않고 이런 식으로 놔두고, 가운데에서는 이렇게 돌담을 하나씩 하나씩 다 이렇게 그려줘요. 맨 밑에는 선을 이렇게 긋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돌 그릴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돌담에 돌이 엄청 많잖아요. 이걸 하나하나 다 그리려면은 미리 막 머리가 아프고 막 빨리 그리고 싶어. 그래서 돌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또 이렇게 붙여서 그리면 안 됩니다. 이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면은 어때요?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그리면 이런 돌 틈이 보이죠? 틈. 이 돌담에는 이 돌 틈이 보여요. 돌 틈이 이렇게 생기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작은 틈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 돌담은 바람이 아무리 세게 불어도요, 무너지지 않아요. 왜 그러겠어요? 이런 돌 틈 구멍이 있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도 돌 틈으로 다 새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돌 틈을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제주도 가면은 또 바람이 제주도는 많잖아요. 제주도 야자나무가 뭐 명칭이 막 키가 큰 거를 워싱턴 야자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나무는 줄기가 이렇게 쭉 하늘 높이 이렇게 뻗어 있는데 꼭 쓰러질 것 같아. 맨 끝에 이렇게 잎이 달리고, 근데 그렇게 가느다란 가지가 높이 솟아 있는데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면은 꼭 나무가 쓰러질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안 쓰러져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런 걸 아셔야 돼.
선생님 고향이 제주도세요?
아니요.
<laughs> 너무 잘하셔.
제주도를 풍경을 많이 그리면서, 이 제주도 바람 많이 불고 막 태풍 막 엄청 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런 나무들이 다 쓰러질 것 같은데 온전하게 다 살아있는 거야. 일반 나무들은 가지가 있으면 중간중간에 가지들이 많아가지고 이파리가 많죠. 그러니까 그 이파리가 온전히 다 바람을 맞아버린 거야. 그러니까 나무가 부러지고 쓰러지는데 야자나무는 줄기가 딱 하나예요. 그러니까 바람이 아무리 세게 불어도 바람이 다 이렇게 비껴 나가버린 거야. 바람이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쓰러지지 않는 거예요.
그럼 대나무하고 좀 비슷하나요?
그쵸, 그쵸. 대나무랑 비슷하죠. 자, 이렇게 하나하나 그어서 이런 돌 틈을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근데 얘를 너무 틈을 많이 만들어 주다 보면은 돌이 이렇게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돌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이게 좀 틈도 보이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막대기를 먼저 그려놓고 막대기에는 이 돌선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그렸으면 약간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쪽 할 때, 이쪽만 할 때, 자, 여기 그릴 때 돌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그려졌죠? 기역자로. 돌 그릴 때 또 여기다 이렇게 긋지 말고 이렇게 좀 엇갈리게 이렇게 그려주면은 이게 틈이 생기죠. 이게 이렇게. 너무 틈이 크면은 작은 돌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 그런 식으로 계속 만들어 가는 거예요. 네, 위에 있으면 위에 모양대로 돌 잡아주고, 큰 것 작은 거 이렇게 하고, 큰 돌은 거의 아래쪽에 이렇게 깔려 있으면은 괜찮은데 위쪽에 너무 큰 돌이 이렇게 있다 이러면 좀 불안하겠죠. 위에는 너무 큰 돌이 있지 않게 이렇게 작은 돌로 이렇게 맞춰주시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큰 돌이 좀 있어도 돼.
내가 돌담을 싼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그려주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위로 큰 돌을 안 올려요. 내가 돌담 쌌는데 큰 돌을 위에 그려놓으면은 이걸 어떻게 들어서 올리지 하면서 힘들어요. 그러니까 위는 작은 돌로 해주고, 큰 돌이 있을 때는 아래쪽에 먼저 깔아주는 거죠. 자, 그리고 맨 끝에는 이렇게 사라지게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쓱 사라지게 해주고, 아래 선을 제가 다 안 그었죠. 아래 선을. 위는 이렇게 선을 다 선명하게 그어줬는데 아래는 이 돌이 땅에 박혀 있고 또 박혀 있는 상태에서 바닥에 있는 풀이 이렇게 돌을 이렇게 약간 가리고 있어요. 이렇게 처리를 해주기 위해서 선을 긋지 않는 거예요.
진짜로.
<laughs> 진작 알려주지.
아,
선 아까 제가 여기, 예, 선 긋지 말라고 내내 얘기했어요.
손 긋지 말라 그랬는데. 네, 처음에.
웃는데 돌 긁지 마라 소리는 안 하셔.
아니,
돌선
하나하나 가르쳐줘야 돼.
밑에는 돌선 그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작은 이제 밭에 있는 풀이라든가 마른 풀 같은 거 이렇게. 이거 할 때 여기도 또 주의할 게 있어요. 이 풀 할 때, 자, 풀을 이런 식으로 그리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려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그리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그려도 안 돼요. 자, 이런 꼭 모내기 해놓은 것 같지, 이렇게 하니까.
네.
예, 여기는 이게 뭐 같아, 이게. 자, 이 제주도의 풀이나 어떤 잔디밭이나 막 이렇게 풀을 그릴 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한쪽 방향.
음.
예, 한쪽 방향으로 다 이렇게 해주셔야 그림이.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해도 되고요. 위에서 아래로 해도 돼요. 중요한 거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쏠리게. 우리가 뭐 잔디밭이나 뭐 보리밭 같은데 바람이 싹 불잖아요. 풀이 이렇게 싹 이렇게 눕잖아요. 한쪽 방향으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선을 긋는 방향은 자유자재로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어도 되고 이렇게 그어도 되고.
한쪽 방향으로 하라고 해서 이렇게도 막 해요?
그러니까 이 <laughs> 방향이 지금 8시에서 2시로. 이게 어려워요. 이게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 방향으로 하는데 선을 그을 때 꼭 아래에서 위로 그을 필요는 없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그어도 된다는 거지.
제일 좋아요.
즉 8시에서 2시로 그어도 되고 2시에서 8시로 그어도 된다는 거죠.
예, 이해가 확 오죠? 예, 설명을 좀 잘해요, 그런 거는. 네, 이렇게 해서 자유스럽게 펜선을 이렇게 막 해주세요. 좀 자연스럽게. 그렇다고 해서 꼭 그 방향대로 하지 말고 1시에서 7시까지 가는 펜선도 있고, 또 9시에서 8시에서 뭐 3시까지 가는 그런 펜선도 있고, 이렇게 조금 자연스럽게. 지금 여기 이제 설명하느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를 조금 캄프라 차기 위해서 선을 좀 더 그어줄게요. 풀을 그렸으면은 이 돌담에 점을 이렇게 똑똑똑 몇 개씩 찍어주세요. 이것도 뭐 찍을 때 돌 하나하나마다 두 개, 세 개씩 이렇게 막 찍는 게 아니라 어떤 데는 점이 없고 어떤 데는 많이 있고 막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만 찍어도 이게 구멍 뚫린 현무암처럼 이렇게 보여요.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가 끝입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으로 그림이 좀 예쁘게 나와야 돼요.